예수님의 부활 아래서 참 평안함과 하나님이 주신 은혜 속에서 복된 하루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엠마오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두 제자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이렇게 상기되고 벅찬 가슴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던 그 이야기들을 제자들에게 정말 이렇게 흥분돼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때 갑자기 예수님이 그들 가운데 거하시면서 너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샬롬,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예수님이 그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제자들 가운데 아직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에 대한 의심이 있고, 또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돌아가실 때 예수님 곁에 있지 않고 도망갔던 그런 일들로 제자들 중에 누구들은 두려움이 아직까지 남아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 가운데 예수님이 오셔서 선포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두려워하지 마라, 샬롬, 평강을 그들에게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그런 상황 속에서도 제자들은 두려워하고 놀라고 무서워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그럴 것이 엠마오에 있던 제자들이 지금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던 이 시간들을 대략 계산을 해봐도 밤 한 10시 정도, 10시가 넘거나 한 그 정도의 시간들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깜깜한 밤에 갑자기 그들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셨는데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그리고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어느 누구도 문을 열어주지 않았는데 예수님이 그들 가운데 거하셨던 그 모습 때문에 그들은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놀랐던 정말 중요한 이유는 무엇이었냐면 그들이 예수님을 영으로 생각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37절에 보니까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영은 육체와 이렇게 반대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육체가 없는 상태를 영으로 표현하고 있는데 이 영이라는 이 단어를 이렇게 푸뉴반으로 표현을 하고 있지만 이것은 제자들 개념 속에는 유령이라는 그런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갈릴리 바다에서 폭풍이 있을 때 예수님이 그 물 위에 이렇게 바다 위로 이렇게 걸어오실 때 제자들이 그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향해서 뭐라고 했습니까? 자, 유령이다 하고 그들이 두려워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처럼 동일한 단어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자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던 것에 대한 의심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상황 속에 아직까지 그들 마음속에 두려움이 가득 차고 있을 그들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샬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심하고 있는 그들에 대해서 38절에 내 손과 내 발을 보고 만져봐라. 영은 살과 뼈가 없지만 나는 살과 뼈가 있다라고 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육체적인 부활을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이라면 만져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육체를 가지신 몸이라면 충분히 다 만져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영으로 부활한 것이 아니라 정말 육체의 몸 그대로로 부활하셨음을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이 아직까지 좀 두려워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41절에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고 여길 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기쁘긴 하지만 아직까지 그것이 쉽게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무엇을 합니까? 혹시 너희에게 먹을 것이 있느냐? 먹을 것이 있으면 나에게 좀 가져와라. 그러자 제자들이 구운 생선 한 토막을 예수님께 가져오자 예수님께서 그 생선을 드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밤중에 배고파서 생선을 가져오라고 하셨겠습니까? 배가 허기가 졌기 때문에 먹을 것이 필요해서 먹을 것을 가져오라고 했겠습니까? 절대 그게 아니고 예수님이 음식을 먹음으로 인해서 영이 아니고 육체로 부활하심을 증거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음식을 드시는 것입니다. 만약에 영이라면 음식을 드시지 못하겠죠. 그러나 육신을 가진 몸이라면 충분히 음식을 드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은 자신이 육체적인 부활로 완전히 살아나셨음을 제자들에게 증거하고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그런 제자들에게 또 말씀하고 있는 것이 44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니라 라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살아계셨을 때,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모든 제자들에게 성경의 많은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구원자, 구세주, 그리고 그 예수님이 다시 죽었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셔야 될 것을 계속적으로 말씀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 말씀들이 성취됐다는 것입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보면 그 모든 곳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선포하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 구원자이심을 선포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온 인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를 구원해 주신, 용서해 주신 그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에 보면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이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남을 당할 때 하나님이 그냥 쫓아내셨습니까? 그들에게 짐승을 죽여서 가죽옷을 입혀주셨습니다. 그 짐승이 죽어서 가죽옷을 입혀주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려 죽어주심으로 인해서 모든 이들을 구원하셨을 것을 보여준 것이 창세기입니다. 또 출애굽기에서 유월절 그 어린 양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레위기의 수많은 제사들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희생 제물로 드려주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신명기 또 민수기를 통해서 놋뱀 사건을 보지 않습니까? 불뱀에 물려 죽은 자들이 그 놋뱀을 쳐다봤을 때 어떻게 되었습니까? 다 살아났습니다. 이것처럼 여기서 말하는 모세의 율법, 그 모세의 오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인류에서 죽고 다시 살아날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선지자의 글에서는 어떻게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습니까? 모든 선지자서에 보면 특별히 우리 이사야서 53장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받는 종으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그 고난의 모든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호세아서 또 요나서를 보게 되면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예수님이 죽으시지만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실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시편에서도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고 또 고초를 당하시고 다시 부활하시고 그 모든 하나님의 그 예언의 말씀들이 다 이루어진 것을 오늘 예수님은 다시 제자들한테 상기시켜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창세기부터 약속하셨던 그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그렇게 피 흘려 죽어주셨습니다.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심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생명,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자들, 예수님을 내 안에 영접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생명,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바로 그와 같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온전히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그 제자로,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것을 다짐하도록 하나님 예수님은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45절 말씀에 예수님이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아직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확실하게 믿지 못하고 정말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언약의 말씀들이 성취되었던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아직까지 의심하고 있었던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확실히 믿을 수 있도록, 깨달을 수 있도록 마음의 문을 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을 읽지 않았습니까? 그들의 눈이 어두워져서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했는데 이제 그들의 마음의 눈이 열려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되심을, 메시아 되심을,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구원자 되심을 이제 제자들이 완전히 마음속에 믿고 의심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제자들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어떤 사명을 주십니까? 46절 이하의 말입니다. 너희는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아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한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다. 이 일을 누가 하라는 것입니까? 48절에 너희는 이 모든 일에 증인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은 이제 제자들에게 더 이상 의심이 아니라 이제 부활의 예수님을 확실히 믿는 믿음을 가지고 이제 너희들이 나가서 해야 될 것이 십자가 달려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 모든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 달려 죽으셨지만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온 열방 가운데 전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명을 우리에게도 주셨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을 믿고 있다면, 내 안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다면, 이제 우리가 열방 가운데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이 그 증인된 삶을 살기 위해서 너희들의 힘으로 될 수 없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들에게 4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에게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약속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제자들이 보혜사 성령님의 능력을 덧입어서 그들이 열방 가운데 나아가서 복음의 증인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증인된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에게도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열방 가운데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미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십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는 성령 하나님이 내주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 우리에게 또 오십시오. 우리에게 또 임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 내 안에서 역사해 주십시오. 내 삶 속에 하나님 충만하게 나를 다스려 주십시오. 우리의 기도의 그런 표현들이 그렇게 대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 말씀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라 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신 사람은 예수님을 저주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신 사람은 그 성령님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주로 고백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안에 성령님이 내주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4장 6절 말씀에 하나님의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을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심으로 인해서 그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 17절에서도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너희 속에 거하시겠다, 너희 속에 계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성령님은 나를 도와주십니다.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또한 그 말씀에 따라 증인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처럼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신 성령, 그 성령님께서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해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우리가 이 땅에 성령님의 능력과 도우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와 온 유대와 열방 가운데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령의 권능이 우리 안에서 역사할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날마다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의 다스림과 인도하심을 우리가 받고 따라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성령의 다스림과 어떻게 성령의 인도하심을 순종하고 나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은 날마다 말씀 가운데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게 하셔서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심으로 인해서 그 깨달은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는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사역하실 때도 항상 말씀 가운데 역사하셨고 성령님이 그 말씀 가운데 일하셨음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 속에서도 날마다 성령의 다스림과 성령의 인도하심을 말씀 가운데 우리가 따라 나아갈 때 그것에 하나님의 역사심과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방언을 말하고 기적을 행하고 이런 것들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성령의 다스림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사라진 성령의 역사는 있을 수도 없고 말씀이 사라진 우리가 교회의 어떤 사역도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된 그 사역, 그것이 성령님의 이끄시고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그런 사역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자들도 이제는 너희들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너희들이 그 사명들을, 이 증인된 사명들을 감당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수많은 고통과 어려움, 심지어 매맞아 감옥에 가는, 또 목숨을 잃을 수밖에 없는 그 위태한 상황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을 증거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그 사랑을 증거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고 절대로 타협하지 않고 그 사명들을 끝까지 잘 감당한 것을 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제자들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50절 말씀, 그들에게 뭐 했습니까? 축복하셨습니다. 그 축복하시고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약속하신 것이 또 무엇입니까? 내가 다시 오시겠다고. 이렇게 올라간 모습 그대로 다시 보여지겠다는 것입니다. 영이 아니라 볼 수 없는 것이 아니라 볼 수 있도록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제자들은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이제는 의심이 아니라 두려움이 아니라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그들이 뭐 했습니까? 큰 기쁨으로 그에게 경배하고 하나님을 예수님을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뭐 했습니까? 늘 항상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하나님을 찬송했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배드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된 증인의 삶을 살아갔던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서도 예수님은 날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축복을, 은혜를 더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우리가 이 세상의 어떠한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두려워하거나 염려하지 않고 담대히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3장 14절 말씀처럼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우리에게 부르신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우리가 이 땅에 남아있는 삶은 정말 나를 부르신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으로 온 땅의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 그것이 우리 평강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생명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 복음 전파의 사명들을 끝까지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평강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날마다 성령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다스려 주시되 우리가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의 다스림과 능력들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내 생각과 내 경험과 내 뜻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늘 하나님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성령 하나님의 이끄심을 잘 순종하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평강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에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그런 상황 속에서 낙심하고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 나에게 능력 주시는 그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모든 어려움들을 넉넉히 이겨나갈 수 있도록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단 한순간도 우리가 믿음 없이 하나님 주저앉고 낙심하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순간 내 안에 성령의 능력으로 인도하심을 받고 이 능력으로 세상의 수많은 유혹과 어려움을 능히 이겨나갈 수 있는 우리 평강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러나 우리에게 있는 이 어려운 문제들, 힘든 문제들, 하나님 육신의 연약한 문제들, 하나님 모든 부분들이 속히 해결받을 수 있도록 은혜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나에게 주신 그 십자가의 그 사명, 하나님 그 복음 전파의 사명들을 끝까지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러므로 주님께서 오실 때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 평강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성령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그 삶을 통해서 영광받아 주옵소서.